안녕하세요. 2020년 7월 7일 화요일 아침 7시 37분 불끈봉 장전 뉴스 시간입니다. 먼저 불끈봉 밴드를 잠깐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1시간 전에 올려놓은 글인데요. 어제 종가 매매 종목이 지니뮤직이었습니다. 지니뮤직은 어제 종가 매매 1, 2용으로 이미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어제 종가 무렵에 매수하신 분들은 오늘 일봉 보시면은 아주 좋은 흐름으로 상승 예상이 됩니다. 지니뮤직 아주 좋은 흐름으로 갈 것 같고요. 이제 그 중국과 관련해 가지고 코로나 여파로 온라인 교류가 주목을 받는 가운데 이러한 미디어 관련주들, 또 콘텐츠 판매 미디어 엔터주들, 한한령이 완화될 때는 시총이 완전히 2조 이상 늘어날 것 같은 이러한 그 상황이 연출될 수 있습니다. 화장품 업종은 이런 그 중국이 교류가 되더라도 중국 관광객들이 지금 감소되기 때문에 한한령 해제, 지난주에 이러한 그 뉴스들이 떴었는데요. 한한령 해제는 해프닝으로 밝혀져 가지고 특히 화장품 관련주들의 상승세가 있다가 많이 꺾였습니다. 한국 화장품 제조라든가 이러한 그 토니모리 화장품 관련주들이 어제 이후로 쑥 들어갔습니다. 근데 중국 정부가 한한령 해제, 한한령이란 거는 한류를 제한한 한한령, 이러한 그 해제에 대한 기대가 높아진 가운데 이런 그 수혜주가 바로 엔터테인먼트 관련주라고 보여지고 있어가지고 어제 종가 매매 종목으로 이렇게 대응을 했습니다. 어제 이미 1유형으로 해서 나왔지만은 그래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매도 안 하신 분들은 조금 더 들고 계셔도 괜찮은 그 흐름으로 갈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오늘 뉴욕 증시를 잠깐 보겠습니다. 지난밤에 뉴욕 증시 중국 주식이 어제 5.7% 상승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상승이 있었는데요. 중국의 훈풍에 힘입어 가지고 또 여기 중국 주식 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의 중국 주식을 보시면요. 홍콩도 어마어마하게 올랐습니다. 또 중국 상해 보시는 것 같죠? 5.7% 상승을 해가지고 뭐 어마어마하게 치고 올라갑니다. 며칠째 오히려 중국은 이렇게 그 훈풍으로 뉴욕 증시까지 상승하게 만들었고요. 오늘도 우리 증시는 조금 그 상승할 수 있는 여력들이 많습니다.
오늘 미국 비건 한국에 오는 날입니다. 그런데 북한에서는 미국과 자리에 앉지 않겠다, 이런 냉랭한 한반도 상황을 협의하기 위해서 미국 비건은 스티븐 비건이 미국 국무부 부장관인데 2박 3일 일정으로 우리나라를 오늘 옵니다. 미국 군용기 타고 오산 공군기지로 입국할 예정인데요. 북한이 미국과 협상 테이블에 앉기를 거부하는 상황에서 이러한 비건이 오는 거는 어떠한 미국이 북한에 대한 메시지를 내놓을지 주목을 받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대아티아이 아직까지도 상승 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이 남북경협주들의 움직임에 여러분들이 좀 올라가 타는 거는 위험스럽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우리 증시가 지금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뚜렷한 테마나 모멘텀을 찾지 못하는 가운데 올라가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대응할 만한 불끈봉 종목들이 굉장히 빈약한 날입니다. 오늘 이러한 중국발 훈풍 여러 가지 상황들이 연출되고 있지만은 코로나19 감염세가 확산되면서 이러한 분위기에 또 찬물을 끼얹을 수도 있고요. 미중 갈등, 또 한일 갈등, 또 북한과의 이런 문제들이 언제든지 폭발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가야 되고요. 오늘 대응하는 종목들이 몇 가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있는데요. 이 종목들이 굉장히 약합니다. 지금 테마가. 전체적으로 어제도 올라간 이런 테마주들이 어제는 전기차, 그러니까 현대차하고 SK 배터리 분야의 협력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오늘 현대차, SK가 만나는 날이라서 어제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엘앤에프 지난 금요일에 추천을 해가지고 어제 시초가에도 말씀드려서 이렇게 상승 분위기에서 수익을 가져갔고요. 엘앤에프 제가 불끈봉 핫이슈로 말씀드린 이후로 그 이후로 이제 쭉 상승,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은 상승을 해가지고 수익으로 또 가져왔던 엘앤에프, 이러한 전기차 관련주가 좀 움직였고, 또 수소차 관련주 계속해가지고 이러한 유럽의 수소 전략 발표와 관련해가지고 이런 기대감과 또 수소차 관련해가지고 미국 니콜라의 연일 상승하는 이런 분위기, 전기차는 테슬라가 그렇지만은 수소차에서는 미국 니콜라가 이러한 현대차 대형 수소 전기 트럭을 선적해가지고 스위스로 또 수출했다는 소식 때문에 수소차가 살짝 더 반등을 했던 하루였습니다. 어제 또 코로나 관련해가지고 광주 지역의 음압병상이 부족하다. 그래서 음압병상 관련주 중에 GH 신소재 같은 종목들이 상승을 좀 했습니다.
자동차 생산 재개 움직임에 따라 가지고 이런 철강주들 움직임이 있는데요. 그래서 부국철강이 좀 올라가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런 그 철강 관련주들이 어제 상승을 했고요. 또 중국 내몽고에서 흑사병 의심 환자들이 발생했다는 소식, 또 방탄소년단 관련해 가지고 DPC가 이렇게 크게 올랐습니다. SK바이오팜에 이어가지고 빅히트엔터가 상장할 수 있는 기대감으로 올랐는데요. 계속해가지고 방탄소년단 상승 부추기는 이런 하루였습니다. 어제 또 에코프로비엠도 2차전지 관련해가지고 상승을 부추겼고요. 또 반도체 관련해가지고는 언제든지 상승할 수 있는 여지들이 계속 있습니다. 반도체 관련 소부장 산업 육성에 대한 이런 기대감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쎄노텍을 들고 가고 있는데요. 이 쎄노텍 관련주들이 이 반도체 소부장과 관련해 가지고 또 특허와 관련해서 상승할 수 있는 여지들이 있습니다. 일본 수출 규제가 오히려 그 우리나라에게 전화위복이 됐다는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요. 소부장 기업들한테 이런 그 상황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쎄노텍 대응한 이후에 지금 쭉 빠져가지고 한 일주일째 지금 들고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쎄노텍이 국내에서 유일하게 세라믹 비드를 생산하는 기업인데요. 이 쎄노텍이 희토류 관련주로도 분류되어 있지만은 또 소부장 관련해 가지고도 상승할 수 있는 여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세라믹 비드는 각종 전자기기에 많이 사용하는 MLCC, 그러니까 세라믹 콘덴서 배터리 같은 원재료를 미세하게 분쇄하는 이런 소재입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이 시장을 독점하고 있었는데요. 쎄노텍이 바로 적극적인 개발을 해가지고 일본 수출 규제와 맞물려 가지고 납품이 이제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런 그 국내 대기업에 납품해가지고 바로 소부장 관련주 또 우리 국산화 관련주로서 상승할 수 있는 이런 그 뉴스들이 우리 장 마치고 이런 그 뉴스들이 떠 있는 상태고요. 또 반도체 소부장 관련해 가지고 상승할 수 있는 여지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그 비건의 방문, 또 그래서 미국과 북한과의 이런 관계에 좀 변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지만은요, 좀 남북 경협주 관련해 가지고는 조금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북한에서는 미국하고 협상 테이블에 나오고 싶지 않다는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그 북한의 담화에도 불구하고 비건이 왔기 때문에 조금 우리가 관심 있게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미국에서 지금 외국인 학생 비자 취소를 하려고 합니다. 9월 학기부터 수업이 진행되는, 온라인으로 수업이 진행되는 모든 수업이 온라인으로 되기 때문에 외국 학생들이 미국에 머무는 걸 허용하지 않고 모두 비자 취소해서 다 그 한국으로 돌아오도록, 외국 자기 고국으로 본국으로 돌아오도록 이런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런 그 소식, 아마 코로나19와 관련해 가지고 앞으로 가을, 겨울까지도 이러한 그 추세가 계속 이어질 것 같은 전망입니다. 오늘 SK 최태원과 현대 정의선이 만납니다. 어떤 얘기가 오갈지 미래 전기 자동차 배터리 사업을 위해서 논의할 거고요. 지지난주 5월 달에는 이재용 부회장하고 구광모 LG 대표가 만나가지고 이러한 그 얘기들이 오갔는데, 전기차와 관련해 가지고 앞으로 상승할 수 있는 여지들이 굉장히 많다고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우리는 어제 바로 엘앤에프를 대응해 가지고요, 좋은 성적을 냈습니다. 계속적으로 엘앤에프의 이런 흐름들 아주 좋습니다. 또 에코프로비엠도 2차전지 관련해 가지고는 어제 상승이 굉장히 좋았는데요. 바로 이러한 부분에서 SK 최태원과 현대 정의선의 회동은 이런 전기차, 수소차와 관련해 가지고 상승을 부추길 수 있는 회동입니다. 오늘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됐는데요. 오늘 아침에 창문을 열어보니까 상당히 싸늘하더라고요. 오늘 절기상으로는 소소인데, 소소, 작은 더위라는 얘기인데 오늘부터 완전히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된다는 절기입니다. 그런데 전국적으로 오늘 서울도 그렇고요, 구름이 많습니다. 기온은 어제보다는 조금 낮을 전망이고요. 곳곳에 또 소나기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겨울, 여름 관련해 가지고 음료 또 아이스크림 관련주들이 이 더위가 아주 맹위를 떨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데는 지금 아주 제한적이고요. 현재 삼성전자, SK바이오팜 같은 이런 종목들이 시장에 아주 주목을 받고 있고, 방탄소년단 관련 DPC, 또 2차전지 관련 에코프로비엠 이러한 그 종목에서 관심권에 굉장히 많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 즐겁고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조금 있다가 9시 반에 여러분들에게 불끈봉 핫이슈로 추천 종목 말씀드리는 그 시간까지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